네, 잠언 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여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라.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여 여호와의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라. 그러므로 자기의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의 꾀에 배부리라. 어리석은 자의 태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어제 우리가 어, 이 잠언에는 이제 지혜로운 자와 그 어리석은 자의 대조, 의인과 악인의 대조가 계속 나오는데요. 여기 지혜로운 자가 어제 우리가 배웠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하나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자, 또 하나님의 뜻에 우선순위를 두는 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섬기는 자가 이제 지혜로운 자, 이렇게 어제 배웠는데요. 오늘 이십 절에 보니까 지혜, 이렇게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 소리를 높인다. 이 지혜, 하나님을 섬기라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죠. 이 소리, 소리를 높이는데 이십일 절에도 보니까 그 소리를 발하여 이러면서 어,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 소리가 어떤 소리인가 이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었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리라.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 세 사람에게 말하고 있어요. 어리석은 자 나오죠. 미련, 거만한 자 나오죠. 미련한 자 나오죠. 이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 어리석은 자, 거만한 자, 미련한 자는 자기 뜻대로, 자기 욕심대로 살아가는 자들을 말해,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십삼 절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돌이키라 하니까 첫 번째 나오는 말씀이 뭐예요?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돌이키라는 것, 회개하라는 것이죠. 그런 자들에게 나의 영을 부어주며 성령을 부어주며 나의 말을 너에게 보이리라. 성령을 주어서 나의 말, 지혜를 너희에게 주겠다라는 것이죠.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지혜자가 하는 말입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회개하고 영을, 하나님의 영을 부음받아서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 이 지혜로운 자를 말하는 것이죠. 자, 어리석은 자는 이십이 절에 어리석은 자, 거만한 자, 미련한 자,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한데요. 이십사 절을 보세요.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예, 듣기 싫어했다라고 그랬죠. 동그라미 이십오 절에 보니까 교훈을 멸시하고, 모든 교훈을 멸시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인과보응의 법칙에 의해서 이십육 절에 보니까 재앙이 나오죠. 두려움이 나오죠. 이십칠 절에 보니까 두려움이 또 나오죠. 재앙이 나오죠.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러니까 삶의 고난이, 고난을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리석은 자, 거만한 자, 미련한 자들은 하나님의 음성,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삶 가운데 이 고난이 임할 것이고, 근데 그 고난이 임할 때 하나님을 부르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대답하지 않겠다. 예, 이들, 이런 자들 만나지 않겠다라는 것이 얼마나 어, 슬픈 일입니까? 그래서 이 결론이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이 나옵니다. 어리석은 자, 지혜로운 자의 결론이 삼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예, 자기 행위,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가 뿌린 씨앗의 열매를 먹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자, 자기를 죽이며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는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죽을 것이고, 또 미련한 자의 안일은, 미련한 자들은 스스로 잘난 체 하다가 망할 것이다. 이런 말이죠. 그러나 삼십삼 절에 그러나 내 말을 듣는, 듣는 자, 지혜로운 자를 말하죠. 내 말을 듣는 자 평안이 임하고요. 그리고 안전히 걱정 없이 평안하게 살 것이다. 안전하게 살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을 어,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적용을 합시다. 이십삼 절 말씀, 우리가 삶 가운데 늘 돌이키고 미련한 또 거만한 또 어리석은 그 행위와 말과 삶 속에서 우리가 돌이키고 회개하고 성령을 부음을 받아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인해서 평안과 또 안전하게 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같이 한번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함께 주님 앞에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네, 미련한 자, 거만한 자, 어리석은 자의 삶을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의 말씀을 멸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는 우리의 못된 악한 습관들을 주님 보혈의 피로 다 씻어주시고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그 교훈의 말씀 앞에 우리가 어, 아멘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서 우리의 삶이 늘 평안 가운데, 우리의 삶이 늘 안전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뿌린 대로 거두는 그 어, 심고 거두는 법칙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중히 여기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저희들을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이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 귀한 말씀을 오늘도 우리가 기도 가운데 삶 가운데 실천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성도들, 선교사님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